자, 우리 시니어 형님들은 나이가 있고 그래서 어려운 거는 못 배우세요. 그리고 인생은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열심히 무도장 가서 춤추시라고 간단하게 제가 요 손 잡고 12개 발. 자, 1번 이런 식으로. 자, 2번 들어갑니다. 가운데 와서 똑같아요. 이렇게 2번. 요 손 잡고 하는 거예요. 우리 나이 드실수록 형님들은 각 손을 써야 돼요. 그래서 옛날에 보면 저희 부모님도 막 손가락으로 콩 같은 거 집어 올리시더라고. 그 치매 안 걸리시려고. 그래서 각 손을 써버릇 하셔야 돼요. 그래서 3번. 3번은 목 말아가지고 안 돌리는 게 좋아요. 이렇게 3번. 자, 4번은 여기서 이렇게. 그래서 각 손을 써버릇 해야 돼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. 그래서 천재 만들려면 오른손 왼손 글씨 쓴다 그러죠? 네, 형님들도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자, 5번은 그냥 5번 발로 보내주고 그대로 5번 발로 당기시면 다 옵니다. 여사님들이. 자, 6번은 터널인데 그대로 가서 여기서 그대로 돌리셔가지고 이렇게 하면 어지러우니까 4번 발 주시면 돼요. 4번 발 끝나면 자, 7번은 그대로 건너가시고 다시 또 건너오셔서 다시 한번 7번 건너가서 자, 여기서는 이제 1번 발 내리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내리는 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손이 바뀌었죠? 그러면 이제 2번 발로 들어가고 1번 발 건너가면서 또 손을 바꾸는 거예요. 그 원위치가 되죠? 그래서 원위치가 된다. 자, 8번은 5번 발을 주시면 좋아요. 그런 다음에 8번 발 건너가서 여성이 뒤로 가면은 뒤로 8번 빠져서 마무리는 이렇게 5번 발로 싹 보내면 됩니다. 자, 다시 4번 주고 이번에는 이 손으로 백 스텝을 하겠습니다. 백 스텝 11번 이렇게 11번 백 스텝. 그래서 마무리는 5번 발. 자, 이 손으로 모시기가 빠졌네. 9번. 뭐죠? 5번 발 딱 주고 이렇게 해서 5번 발 주고 이렇게 모시는 거예요. 이렇게 편안하게. 가능하면 여성은 안 돌리게. 우리 7번 누님들이 어지러우니까. 그래서 마무리는 역시 5번 발. 백 스텝 했죠. 자, 이 손으로 틀어주기. 그럼 똑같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사실은 이 손으로 이렇게 틀어주기는 이렇게 틀어주는 거니까. 오른손 이렇게 틀어주는 거니까. 그래서 11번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손으로 12번 이렇게 보내주고 넘어갈 때 살짝 손을 바꿔 잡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꺾는 발, 12번은 꺾는 발, 제 발 참고하시고요. 그래서 마무리를 이렇게 했을 때 1번 발이 좋아요. 이렇게 1번 발이. 1번 발로 돌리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제 발 참고하시고 손 모양을 이렇게 공부하시고 부족한 점은 와서 배우시면 되고요. 또 단체반도 또 연락 주시면 찾아가서 강습하겠습니다. 우리 실버 시니어 실버 형님들 또 마지막으로 요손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